안녕하세요. 마스터아이비 수학선생 이재훈입니다. 오늘은 기출문제 풀이를 하나 해볼 건데 학생들이 이제 가장 많이 틀리는 오답률이 높은 문제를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이제 사실은 킬러 문제 여러 개를 풀어보고 싶지만 수학 문제 특성상 한 문제 푸는데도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설명까지 하면은 그래서 딱 한 문제로 짧고 굵게 한번 가볼 거예요. 해당 내용은 이제 further trig 그리고 막 proof by induction 이런 11학년 1학기 때 배우는 내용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11학년 1학기 내용을 예습을 했다거나 아마 이미 배워놨으면은 충분히 풀 수 있을 만한 문제예요. 그러나 난이도는 굉장히 어려운. 자, 그럼 이제 문제를 같이 읽고 한번 풀어볼 거예요. 문제를 읽어보면은 아크탄젠트 2x 더하기 1 더하기 4분의 파이라는 어떤 function이 주어졌고 이렇게 그림에서도 나타났죠. 그 외에 별다른 정보는 보이지 않고요. 그때 letter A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보자면 letter A가 말하기로는 sequence of transformation을 얘기를 하라 하는데 아크탄젠트 x에서부터 아크탄젠트 2x 더하기 1 더하기 4분의 파이로 쟤에서 얘로 변하려면은 어떤 종류의 transformation들을 거쳐야 하는가? 간단한 기초적인 transformation 문제죠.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틀리면 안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곳에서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 자, 지금 아크탄젠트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원래 x에서 여기 2x 더하기 1이 됐죠. 그러면 뭐 우선 2는 이제 뭐 stretch가 일어난 걸 테니까 우선 뭐 일어났다라고 치고 뒤에 이제 x 더하기 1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어 뭐야, x한테 뒤에 더하기 1이 되어 있네? 그럼 1만큼의 x 방향으로의 translation, shift가 일어났겠구나 싶지만 사실 step by step으로 하나씩 보면은 그렇지 않거든요. 자, 보면은 아크탄젠트 x에서부터 출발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우선 저한테 배웠더라면 이제 stretch와 shift가 둘 다 일어났을 때는 shift를 먼저 하고 translation을 나중에 하죠. 그래서 먼저 stretch를 적용을 시켜주면은 아크탄젠트 x가 아크탄젠트 2x가 되죠. 그럼 여기에서 일어난 translation은 stretch가 일어났고 x 방향에 일어났고 2가 곱해졌으니까 거꾸로 역수에 2분의 1만큼의 factor로 적용이 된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아크탄젠트 2x에서부터 아크탄젠트 2x 더하기 1이 돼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아크탄젠트 2x 하고서 뒤에 그냥 플러스 1을 갖다 붙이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럼 더하기 1을 x한테 더해준 게 아니라 사실상 2x한테 더하기 1을 해준 거죠. 근데 우리가 translation의 개념상 정확히 x에다가 무언가를 더하거나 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정확히 쓰면은 2가 이렇게 있고 정확히 x 자리에다가 x 더하기 혹은 빼기 something 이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지 이제 2x한테 더한 게 아니라 x한테 더한 게 될 거고 이제 이 네모 안에 무엇이 들어와야지 얘네를 분배했을 때 2x 더하기 1이 나오느냐를 생각해보면 간단하죠? 2x 그리고 여기에는 1이 나오려면 2분의 1이 들어가야겠죠.
그러면 사실상 x한테 더해진 만큼은 1이 아니라 2분의 1이 더해진 거니까 이거를 translation으로 해석을 하면은 x 방향으로 왼쪽으로 2분의 1칸, 반칸 정도 이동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뒤에 붙은 4분의 파이 같은 경우는 그냥 y 방향으로 위로 4분의 파이만큼 움직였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transformation들을 하나하나 더 설명하자면 3점이잖아요. 그럼 3개가 있겠죠. 첫 번째, stretch. 아까 말했듯 x한테 곱해진 거니까 2가 x한테 곱해졌어. 그럼 x 방향으로 stretch가 일어나는데 이거 역수만큼 적용이 되기 때문에 2분의 1만큼으로 shrink가 된 거고, 그리고 여기서 볼 수 있다시피 translation은 왼쪽으로 2분의 1 그리고 위로 4분의 파이만큼 적용됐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요거는 어느 정도 기초적인 내용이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본 게임에 들어갈 텐데 letter B부터 한번 봅시다. letter B에서 말하는 바는 show that 아크탄젠트 P 더하기 아크탄젠트 Q는 아크탄젠트 뭔가 이렇게 하나로 합쳐진 something 복잡한 모양이 있죠. 그리고 PQ는 0보다 크다라고 하고 P와 Q는 각각 0보다 크고 그리고 PQ를 곱한 거는 1보다 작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풀기 전에 명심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문제에서 show that이라는 말을 썼죠. 그리고 letter C를 보면 미리 보면은 verify that이라는 말이 있어요. 얘네 둘은 굉장히 다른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핏 들었을 때는 뭐 한국어로 하면 그냥 증명해라? 이런 소리이지 않을까 싶지만 되게 다른 말인 게 show that 같은 경우는 진짜 말 그대로 왼쪽에서부터 내가 오른쪽을 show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나는 이 식을 증명하는 데 있어서 오른쪽에 있는 right hand side 같은 경우는 건드리면 안 돼. 아예. 얘는 그대로 냅둔 채로 왼쪽에서부터 출발해서 얘만 만져가지고 오른쪽의 폼을 만들어야만 해요. 근데 물론 오른쪽은 만지면 안 된다라는 이러한 암묵적인 룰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실 진짜로 얘를 무작정 그냥 냅둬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오른쪽에서 출발해서 왼쪽이 되게끔 증명을 해도 되기는 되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오른쪽에서 출발해서 왼쪽으로 증명한다 쳐도 우리가 풀이를 쓸 때는, 채점자한테 보여줄 때는 마치 왼쪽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나온 거 마냥 써주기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쨌든 아크탄젠트끼리의 덧셈을 해서 하나의 아크탄젠트로 합쳐진 놈을 이제 prove 하라는데, 참고로 우리는 이 커리큘럼에서 이런 거 없어요. 배운 적 없어요, 이런 거. 아크탄젠트끼리의 덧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관찰하면서 어떤 부분에서 내가 할 수도 있는 게 뭐가 있지를 봐야 되는데, 자, 왼쪽 같은 경우는 그냥 아크탄젠트 B 더하기 Q 별로 특별한 게 없죠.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아크탄젠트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1 빼기 PQ 분의 P 더하기 Q, 요 안에 있는 이 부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 trigonometry를 열심히 했더라면은 딱 떠올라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무엇이냐? 얘 형태가, 이건 좀 계산적 눈치 같은 건데, 얘 형태가 탄젠트의 complex compound angle formula 탄젠트 A 더하기 B는 1 빼기 탄젠트 A 탄젠트 B 분의 탄젠트 A 더하기 탄젠트 B 이렇게 쓸 수 있죠. 이 형태가 이걸 보고서 탄젠트의 compound angle formula가 떠올라야 돼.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가르칠 때 further trig 같은 경우는 공식들이 formula booklet에 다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얘네 같은 경우는 다 외우게 시켜요. 왜냐면은 문제에서 이렇게 맞닥뜨렸을 때 이 폼을 봤을 때 이 공식을 떠오를 만한 눈치가 필요하거든. 근데 그 눈치가 있으려면은 이 공식, 이 폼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미 박혀 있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외우고 있더라면은 이게 떠오르겠죠. 생김새가 비슷하죠. 1 빼기 PQ 분의 P 더하기 Q 똑같이 생겼죠. 그러면 우리가 탄젠트의 이 compound angle formula를 얘랑 엮어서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엮는데 그럼 어떻게 엮지? 게다가 아까 내가 오른쪽은 건드리면 사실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냥 건들게요. 그리고 어차피 풀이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듯이 다시 써주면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억지로 끼워 맞추려면 이 형태를 여기서 탄젠트 A가 P 역할을 해주는 거고 탄젠트 B가 Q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있는 그대로 한번 plug in을 해볼게요. 즉, 탄젠트 A를 내가 P라고 잡고 그리고 탄젠트 B를 Q라고 잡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안에 들어갈 내용은 이제 1 빼기 탄젠트 A 탄젠트 B 분의 탄젠트 A 더하기 탄젠트 B가 되니까 우리가 요거를 compound angle formula의 이런 간단한 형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내 right hand side만 먼저 한번 써보자면은 그러면은 오른쪽은 아크탄젠트 안에 이제 탄젠트 1 빼기 탄젠트 A 탄젠트 B 분의 탄젠트 A 더하기 탄젠트 B가 되는 거니까 이거 I 아니에요. 1이에요. 이러면은 요 이제 괄호 안에 있는 내용물이 탄젠트 A 더하기 B로 간추려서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오른쪽은 아크탄젠트 안에 탄젠트 A 더하기 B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아크탄젠트와 탄젠트 같은 경우는 완전 서로 간의 뭐야, inverse 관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났을 때 cancel out돼서 없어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러면 오른쪽은 단순하게 A 더하기 라고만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왼쪽 left hand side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나오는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면 우리가 탄젠트 A를 P로 잡고 탄젠트 B를 Q로 잡았잖아요. 근데 left hand side는 지금 아크탄젠트 안에 P와 Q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P 부분에 아크탄젠트가 씌워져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양변에다가 아크탄젠트를 씌우면 되겠죠. 그러면은 right hand side 같은 경우는 아크탄젠트 P가 될 거고 left hand side 같은 경우는 아크탄젠트 안에 탄젠트가 있는 거니까 또 마찬가지로 아크탄젠트와 탄젠트가 cross out 되면서 A만 남게 되겠죠. 고로 얘네를 양쪽에 아크탄젠트를 씌운 형태로 써주면은 A는 아크탄젠트 P가 되고 그리고 B는 아크탄젠트 Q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left hand side가 얘네가 각각 얘가 이제 A가 되는 거고 얘가 이제 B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결과물이 어떻게 돼요? 왼쪽은 A 더하기 B가 되고 오른쪽은 우리가 이렇게 정리했을 때 나온 A 더하기 B. 그러면 A 더하기 B는 A 더하기 B라고 나왔으니까 사실상 식이 증명이 된 건데, 아까 뭐랬어요? 우리가 풀이를 쓸 때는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왼쪽을 이제 이런 식으로 substitute를 한 후에 A 더하기 B로 만들어 줬을 때 억지로 어거지로 갔다가 여기 위에다가 아크탄젠트, 탄젠트를 또 씌워가지고 이렇게 거꾸로 거슬러 올라오는 느낌으로 풀이를 써줘야겠죠. 그러면은 이제 letter B의 증명이 완료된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letter C로 넘어가 봅시다. letter C에서는 verify that. 아까 말했지만 show that이라는 말과 verify that이라는 말이 다르다 했잖아요. show that은 오른쪽을 건들면 안 된다. 왼쪽으로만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도달하게끔 식의 풀이를 써줘야 한다. 그러나 verify that은 뭐냐면요. 애초에 말뜻을 해석을 해보면은 verify라는 말은 좀 더 증명해라 라는 말보다는 확인해라, 검증해라 이런 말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수학에서 verify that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우리는 오른쪽에 있는 변도 사용을 해도 돼요. 막 얘를 넘기거나 뭐 양변에 뭘 곱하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왼쪽 오른쪽을 자유롭게 사용을 해서 어쨌든 얘네 둘이 같다라는 것만 보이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상 show that과 verify that을 비교했을 때 verify that이 더 쉽겠죠. 제약이 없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봤을 때 얘 생김새는 아크탄젠트 something은 아크탄젠트 something 더하기 4분의 파이 라고 있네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letter B 풀고 아, 다 풀었다 하고서 이제 C로 넘어와서 이걸 읽어보면은 갑자기 되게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갑자기 별로 관계도 없어 보이고. 근데 우리가 이 past paper 실제 기출 문제를 풀 때는 되게 긴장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런 섹션 B의 어려운 문제들 같은 경우는 이 문제들의 sub question들이 많잖아요. A, B, C, D 이런 식으로. 근데 얘네는 사실 거의 99% 확률로 만약에 A를 풀었어. 그러면 B를 그 내용물이 B에 이어지고 B를 풀었어? 그럼 그게 C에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지는 경우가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웬만해서 letter C로 넘어왔다라고 해서 그 앞에 푼 것들을 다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letter C를 들어왔을 때 위에 있는 뭔가를 더 써서 아래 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의심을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letter B에서 한 게 뭐였어? 두 개의 각기 다른 아크탄젠트를 더해서 하나의 아크탄젠트로 합쳐준 거죠. 근데 지금 letter C에서 우리가 증명하고자 싶은 거는 뭐야? 아크탄젠트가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도 하나 들어가 있고 얘는 아크탄젠트가 아니네. 근데 만약에 우리가 letter B에서 정의한 identity를 써먹고 싶더라면은 요 4분의 파이라는 놈도 아크탄젠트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으면은 아크탄젠트 더하기 아크탄젠트는 하나의 아크탄젠트로 합쳐진 모습이 되니까 훨씬 더 이쁘게 identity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 발상은 일로 갑니다. 어떻게 하면 4분의 파이를 아크탄젠트로 표현할 수 있는가를 봅시다. 근데 결국 아크탄젠트라는 거는 그냥 탄젠트 inverse function이잖아요. 그리고 4분의 파이는 앵글, 보통 이제 45도를 의미하잖아. 그러면 45도와 탄젠트를 가지고 그냥 식을 하나 세워봅시다. 이거는 기본 상식이죠. 탄젠트 4분의 파이. 탄젠트 45도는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어야 되죠. 값은 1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제 아크탄젠트로 표현을 하고 싶었으니까 양변에다가 아크탄젠트를 씌워주게 되면은 왼쪽은 아크탄젠트 탄젠트 사라져서 4분의 파이만 남고 오른쪽은 아크탄젠트 1이 되겠죠. 그래서 생김새가 4분의 파이는 아크탄젠트 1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는 4분의 파이라고 표현하는 대신 아크탄젠트 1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아크탄젠트 아크탄젠트 더하기 아크탄의 형태가 나올 테니까. 자, 그러면 그 부분을 설명 지우고 요거를 이제 아크탄의 형태로 다시 한번 써서 right hand side를 다시 한번 아래다가 써볼게요. 그러면 얘는 아크탄젠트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4분의 파이가 아니라 더하기 아크탄젠트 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 letter B에서 세워놨던 identity를 사용하려면은 지금 여기서는 x 더하기 1분의 x라는 놈이 위에서 p 역할을 해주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1이라는 놈이 여기서 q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위에 공식에 대입을 하면은 하나의 아크탄젠트로 합칠 수가 있겠죠. 그럼 합쳐보면은 얘는 아크탄젠트 1 빼기 PQ, 얘가 P고 이제 얘가 Q의 역할을 한다 했죠. 그러면 x 더하기 1분의 x 곱하기 1 분의 p 더하기 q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1. 그러면 이제 요 놈만 이제 정리를 해주면은 뭔가 나올 것 같이 생겼죠. 지금 분수 안에 분수가 들어가 있는 꼴이 불편하니까 위아래다가 분자 분모에다가 둘 다 x 더하기 1을 곱해줄게요.
그러면 여기는 x 더하기 1 빼기 x가 되고 위에는 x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되네요. 이런 분모에서는 x, x 사라져서 1만 남죠? 그리고 위에는 2x 더하기 1이 남으니까 결론적으로는 아크탄젠트 2x 더하기 1이 나오죠. 그러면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봤을 때 우리가 이 두 놈을 합쳤을 때 나오고자 했던 거는 아크탄젠트 2x 더하기 1이 나오고 싶었죠? 근데 B identity를 사용해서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마찬가지로 똑같이 나왔죠. 그러니까 letter C도 verify가 완료가 됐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풀었고 이제 마지막 문제. 인덕션. 인덕션 문제예요. Proof by induction. 그때 우리가 prove 하고자 하는 공식이 여기 나와 있네요. 무려 9점짜리 문제. 웬만해서 놓치면 안 되겠죠. 근데 인덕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틀이 너무 이렇게 정형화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계산이 복잡하면 복잡했지 틀이 이거 푸는 막 응용 자체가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계산만 어떻게 잘 해결하면 될 텐데 우선 위에 있는 식을 아래다가 한번 베껴 써볼게요. 그러면 1부터 n까지 아크탄젠트 시그마 r은 1부터 n까지 r은 1부터 n까지 아크탄젠트 2r 제곱분의 1은 아크탄젠트 n 더하기 1분의 n, 아크탄젠트 n 더하기 1분의 n이고 그리고 n은 positive integer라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인덕션의 틀을 기억한다는 가정하에 풀어보면은 가장 처음 해야 될 스텝은 n에 해당되는 이제 첫 번째 값을 넣었을 때 성립이 하는지 안 하는지를 확인해야죠. 근데 n은 이제 positive integer라고 했으니까 1부터 시작을 하겠죠. 그럼 처음에 우리가 해줘야 될 거는 n에다가 1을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지를 확인을 해봅시다. 그럼 n이 1일 때는 r이 1부터 1까지 아크탄젠트 2 곱하기 1의 제곱 분의 1, 그러니까 2분의 1, 그리고 오른쪽은 아크탄젠트 여기 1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시그마 1부터 1까지 더하는 거는 그냥 1 대입했을 때 끝난다는 거니까 아크탄젠트 2분의 1은 아크탄젠트 2분의 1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 성립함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다음으로 해야 될 스텝은 n에다가 k를 넣은 것 그리고 k 더하기 1을 넣은 것을 이제 둘 다 나열을 해봤을 때 얘네 간의 관계를 증명할 수 있으면은 그럼 모든 term에서 성립한다 라는 메커니즘으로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럼 n에다가 k를 넣었을 때 식을 써봅시다. R이 1부터 n 시그마 r이 1부터 k까지 아크탄젠트 2r 제곱분의 1은 아크탄젠트 k 더하기 1분의 k 라고 나오는 거고, 우리가 방금 요 k를 넣은 식이 true하다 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이게 true라고 했을 때 n에다가 이제 k 플러스 1을 넣으면은 이 다음 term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시그마 r은 1부터 k 플러스 1까지 아크탄젠트 2r 제곱분의 1은 아크탄젠트 k 더하기 2분의 k 더하기 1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머리를 써줘야 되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 이 k를 넣었을 때와 k 더하기 1을 넣었을 때 이 두 식에서 본질적인 차이가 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보면은 k를 넣었을 때는 뭐야? 차이가 딱 이 부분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왼쪽에서. 얘는 시그마 r이 1부터 k까지 대입했을 때를 전부 다 더하는 거고, 아래에 있는 식 같은 경우는 1부터 k 더하기 1번째, 그러니까 k번째까지 다 더하고 거기서 그 다음 term을 하나 더 더한 게 아래에 있는 식이잖아요. 그러면 얘네 둘을 이제 엮어서 써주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위에 있는 식에다가 k 플러스 1을 대입한 식을 하나, 그 term을 하나 더 더해주면은 아래에 있는 식이 나와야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식을 만들어 봅시다. 위에 있는 식 시그마 r은 1부터 k 플러스 1이 아니라 k까지 더한 식에서 더한 시그마에서 여기에서 이제 k 플러스 1번째 거를 대입한 term은 이제 여기다 넣어주면은 아크탄젠트 2, 그리고 여기 이제 r 자리에 k 플러스 1이 들어야 되죠. 그래서 k 플러스 1의 제곱 분의 1 이 들어온 식, 이 바로 요게 곧 요 놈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이 식을 한번 풀어봤을 때 요 오른쪽에 있는 right hand side가 나오는지 나오지 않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아크탄젠트 하나로 이렇게 편하게 이제 표현이 됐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아크탄젠트에 시그마가 달려 있잖아요. 얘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아까 2번에서 한 게 뭐였어? 정확히 1부터 k까지 이 아크탄젠트에 대한 식이 이것이다 라고 이제 공식에서 알려줬었고, 우리가 이거를 푸는 과정상 이 공식이 성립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첫 번째 term 대신에 이 부분을 끼워 넣어줄 수 있겠죠. 쉽게 말해서 얘를 여기다가 plug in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식이 아크탄젠트 k 더하기 1분의 k 그리고 더하기 아크탄젠트 2 k 더하기 1의 제곱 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큰 그림으로 돌아와서 보자면 우리는 요 놈을 정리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요 놈을 정리하면은 여기 있는 요 right hand side가 나와야만 식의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보면은 얘는 아크탄젠트 더하기 아크탄젠트의 형태인데 얘는 뭐야? 하나의 아크탄젠트로 묶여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껏 위에서 해온 게 뭐였어? 이 문제 전에. 아까 letter B, C에서 계속 해왔던 게 뭐예요? 두 개의 아크탄젠트를 더했을 때 하나의 아크탄젠트로 묶이는 폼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공식을 여기다가 다시 한번 써주면은 아까 위에서 letter B에서 prove 했던 바는 아크탄젠트 P 더하기 아크탄젠트 Q는 아크탄젠트 1 빼기 PQ 분의 P 더하기 Q 였죠. 그러면은 이제 요 놈을 합치는 데 있어서 저 공식을 써주면 될 거 아니야. 이번에는 k 더하기 1분의 k가 p 역할을 해주는 거고 여기서 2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이 q 역할을 해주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저 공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합쳐주면은 얘는 아크탄젠트 1 빼기 PQ 1 빼기 k 더하기 1분의 k 곱하기 2 k 더하기 1의 제곱 분의 1 분의 p 더하기 q가 들어가야 되니까 얘네 둘을 더해주면은 k 더하기 1분의 k 더하기 2 k 더하기 1의 제곱 분의 1. 자, 우선은 식이 굉장히 못생겼죠? 굉장히 못생겨졌는데 어쨌든 요 놈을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하면은 요렇게 나와야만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놈을 정리해 봅시다. 또 분수 안에 분수가 들어가 있으니까 못생겼잖아요. 그래서 분모가 지금 2k 더하기 1의 제곱 있으니까 분자 분모를 둘 다 2 곱하기 k 더하기 1의 제곱으로 곱해 줍시다. 그러면 아래는 2k 더하기 1의 제곱 그리고 아니지, 제곱이 아니라 3승으로 곱해주는 게 더 좋겠군요. 여긴 k 더하기 1 있고 k 더하기 1이 두 번 더 곱해주니까 3승이죠. 그럼 위아래를 k 더하기 1의 3승으로 곱해주면은 2k 더하기 1의 3승 빼기 k가 들어오겠고 위에는 그러면 여기 분모 사라지고 k 곱하기 2 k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k 더하기 1 자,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거 정리를 하는 데 있어서도 그냥 무지성으로 계속 이렇게 최대한 간단해질 때까지 정리하는 게 아니라 한 스텝 오면은 목적지가 어딘지 확인하고 한 스텝 오면 목적지가 어딘지 확인하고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게 좋거든요. 지금 보면은 위에 있는 분자 같은 경우는 k 더하기 1만 남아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가 분자를 보면은 k 더하기 1이 이렇게 잔뜩 남아 있잖아요. 그럼 여기 첫 번째 term에도 k 더하기 1이 들어가 있고 두 번째 term에도 들어가 있으니까 k 더하기 1로 묶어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아크탄젠트 위에 있는 걸 k 더하기 1로 묶으면은 왼쪽은 이제 2k 곱하기 k 더하기 1 이 있고 뒤에는 플러스 1 이렇게만 남겠죠. 그리고 이제 아래 같은 경우도 뭐 어떻게 아래 같은 경우는 이제 k 더하기 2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에 보면 k 더하기 2의 폼이 딱히 없죠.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최대한 simplify를 시키고 다시 한번 k 더하기 2로 묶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봐야겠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놈을 expand 하고 봐야겠죠. 그러면 얘를 expand 해주면 2k 3승 더하기 6k 제곱 더하기 6k 더하기 2 빼기 k가 되는 거니까 여기 이제 더하기 6k 빼기 k 해서 이 두 부분만 합쳐가지고 플러스 5k라고 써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정리를 하면은 플러스 5k 그리고 빼기, 아, 더하기 2였죠. 자, 그러면은 이제 위에는 k 더하기 1을 완성을 했고 아래도 어쨌든 k 더하기 2만 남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이제 만약에 factorize를 한다 쳤을 때 k 더하기 2로 이제 factorize가 되어야만 저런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요 놈을 한번 k 더하기 2로 나눗셈을 한번 해보려고 할게요. 그럼 여기서 이제 synthetic division을 사용을 해주면 이제 2, 6, 5, 2 그리고 k 더하기 2로 나누려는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두고 해주면 되겠죠. 그럼 2, 마이너스 4, 2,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2 해서 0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이 분모 부분이 factorize가 된 거니까 분모 부분에 factorize 된 채로 써주면 아크탄젠트 저희는 k 더하기 2로 묶이고 그리고 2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만 남겠죠. 그리고 그럼 이제 분자에 남는 놈은 k 더하기 1과 여기 안에 있는 부분 이제 expand해서 정리를 해준다라고 치면은 2k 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다행히도 우리가 목적지를 향해 점점 한 스텝 한 스텝 다가갔더니 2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 여기도 2k제곱 더하기 2k 더하기 1, 얘네 둘이 cross out이 되고 남는 거는 그러면 아크탄젠트 k 더하기 2분의 k 더하기 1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아까 위에서 증명하고자 했던 이 부분 드디어 완성을 했죠. 자, 그래서 인덕션 문제는 이런 식으로 계산만 놓고 보면 이거 수학 모르는 사람이 보면 되게 어려운 문제처럼 생겼거든요. 근데 사실 내가 한 거는 별거 없어요. 그냥 계산이 복잡했던 것 뿐이지, 그래봤자 주어진 틀대로 이제 식을 전개하고서 얘네 둘을 엮기 위해서 얘네 본질적인 근본만 파악을 해서 엮은 거 외에는 내가 딱히 해준 게 없거든요. 나머지는 그냥 다 계산적인 스텝이었을 뿐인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려워 보이는 문제도 쫄지 않고 그냥 이렇게 삽질을 해보면서 시도를 해보다 보면은 풀리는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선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기출문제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